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쪽으로.
아, 예, 예. 제가 야구를 이번에 처음 해봐가지고 사실.
한번 더 던지시는 거 보고 제가.
네.
뒤쪽 오시네요. <laughs> 뒤쪽.
네.
여기 마운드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땐 여기서 던지시는 게 처음 던지신 거 같아요.
아,
네. <laughs> 진짜로요?
지금 이틀 연습해보고.
아. 알려드릴 게 없는데.
아, 알려주세요.
우선은 이제 직구는 잡으시면 네, 오른손이니까 공을 이렇게 치면 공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아, 요렇게 가로로 이렇게 잡는
네, 이렇게 쳐야 돼요. 그래야 공이 일자로 이렇게 오는.
아.
Everybody says like Korean T V is really good. Korean drama, really good.
오케이. 오, 나이스 볼. 미리 다리를 살짝 틀어놓고, 네. 이래야 훨씬 더 던지기 편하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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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사인 보시고 잡아서 그냥 옆으로 빼, 빼셔가지고, 네. 최대한 그냥 편하게.
어, 이렇게만 던지면 좋겠다 진짜.
아, 뭐 더 이상 뭐 알려드릴 게 없어가지고.
아, 아, 아,
진짜 이렇게만 던지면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베스트 베스트 시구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최진혁이라고 하고요. 어, 해태 때부터 저는 참 우리 기아타이거즈 팬이어서 어, 이 자리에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시구하러 왔는데 잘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거의 야구를 실제로 해보는 게 이번이 처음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양현종 선수님의 팬이기도 한데 그런 분한테 직접 지도를 받는다는 게 사실 꿈만 같고 지금도 영광스럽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기아 타이거즈가 십칠 년도에 우승을 하고 지금 오랜만에 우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마운드 투구판을 밟고 예, 제대로 던집니다. 아이고. <laughs> 자, 이러면 선생님이 조금 머쓱해지거든요.
그렇죠, 네.
방향은 좀 엇나갔습니다만 그래도 예, 힘찬 시구를 보여줬던 자, 오늘의 시구자 배우 최진혁 씨의 시구 행사가 이렇게.
진짜 맨날 듣지 인정해요.
노래 맨날 듣고 있어요.
노래요?
네, 사랑했잖아 그거. 저 진짜 하루에 열 번씩 듣고 있습니다.
아,
아 너무.
하나, 둘, 셋.
우리 형.
이 형이야?
응. 우리 형이에요.
형이 너 알아?
몰라요. 이게 하도 많이 보니까 내적 친밀감이 생겨나. 나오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뭐 봤어요?
육사오.
육사오 맞아, 육사오.
그러고 어, 응답하라.
응답하라. 응답하라. 그다음 그거 디피.
너무 많어.
그리고 디피.
내가 디피 제일 좋아했어. 박, 박상우 일병. 아닌데? 일병? 아무튼 하사, 하사 박상우.
시구지도 처음 한 거 아니에요?
유니크하게 해줄게요.
처음 한 거 아니에요?
응.
처음?
응. 시구는 공을 잘 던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 연기자의 그 연기력을 살려야죠.
네가 가르쳐주냐?
응.
얘가 해요? 직접 지목임. 알았어, 너 뭘 하냐?
아시는 사이예요?
경표형이요?
네.
저만 알죠. 저만 알죠, 저만. 그냥 뭐 좀 친해지고 싶으면 형이라 하죠.
외모 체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 아, 안녕하세요.
전화 뵙고 싶습니다.
너무 친근해.
<laughs> 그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아,
제 생각에 저는 정말 많은 시구를 봐왔잖아요.
네네.
잘 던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들어가기만 하면 되죠.
아니요, 안 들어가도 돼요.
그것도 아니에요?
차라리 졌다 날리는 게 더 화제가 돼요. 이제 저희가 이제 요새 트렌드는 피치컴이잖아요. 이 모자 속에 장치가 있어요.
네.
그 음성이 들려요.
아, 네네.
버튼을 눌러가지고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컨셉으로 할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 마운드가 있으면은 마운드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 글러브로 소리, 예, 소리를 듣는 척을 해야 돼요.
네. 네. 아, 글러브로? 아, 네네.
그러고 있다가 안 들려 한번 해주시고 연기 한번 해주시고, 아, 인상 쓰셔야 돼요.
아, 아, 네. 아, 네네.
연기 안 들려 안 들려 하고 하고 안 들린다고 하고 다시 하고 오케이 하고 이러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 아. 아, 원래 이렇게, 이렇게 스토리가 다 있구나.
스토리를 만들어야죠. 저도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스토리를 만드는 게 맞는 건지.
아, 아.
딱 올라가서 다시 다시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어. <laughs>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이 공은 이제 오! 가르칠 게 없는데? 오! 제가 뭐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괜찮은 건가요?
그 피치컷만 연기만 완벽하게 해주시면. 하나만 팁을 드릴게요.
네.
왼팔을요 꼬수한테 더 쭉 뻗어주세요.
네. 아,
왼팔을 꼬수한테 쭉.
그렇지. 오.
그럼 더 공이 힘이 갈 거예요.
네.
오케이.
오, 진짜 이게 팔이 뻗으니까 그 방향으로 가지네.
오.
오.
조금 더 잘 던지시려면 왼쪽, 모든 왼쪽이 다 포수한테 향하는 거.
네. 아.
포수한테 쫙. 오케이.
아.
입단하셔야겠는데. 이제 그거 한번 하실게요. 처음부터 딱 올라갔다.
네네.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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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렇게만 되면 아.
완벽. 완벽.
<laughs> 아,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 기아 시구자로 나온 배우 고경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사실은 야구를 잘 몰랐어요. 근데 제 주변에 정말 친한 지인들이 어, 기아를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나 배유람 배우가 아, 정말 골수여서 그렇게 또 같이 시간을 지내다 보니 이렇게 또 저도 점차 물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기아가 일 위기도 하고 아, 너무 야구 보면서 재밌어가지고 저도 이제 팬이 돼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기아타이거즈 오늘 반드시 승리할 거라 믿고 있고요. 예, 오늘 날씨가 더운데 어, 부상 없이 다들 어, 재밌는 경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화이팅!
최형우 선수 어땠어요, 고경표님?
공을 너무 잘 던지세요. 와, 피지컬이 이거 야구했어야 되는 피지컬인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잘 던지셔서 가르칠 게 없었어요.
퍼포먼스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준비하게 된 거예요?
사실 제가 시구 지도가 처음이잖아요. 고민을 했어요. 아, 어떤 지금까지 안 했던 거를 해야 될 텐데 이러면서 생각하다가 딱 피치컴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네요. 좀 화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고경표 씨도 팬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laughs> 피치컴이 잘 안 들렸나 봅니다.
네. 피치컴 잘 안 들린다고.
네.
네. 네. 또 김, 김태균 포수가 또 그 맞장구를 쳐주네요.
아, 예.
네.
아주 흐뭇하게 박찬호 선수는 지켜보고 있고요. 인터벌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네.
오!
오!
스트라이크!
<laughs>
야, 운동신경이 좋은 건 알았는데, 어, 박찬호 코치의 교육까지 가미가 되면서.
예. 아니, 오, 그러니까 구속이 빠르지 않았지만 상당히 안정적인 밸런스를 보여줬던 시구네요.
우와. 예. 예.
네.
<laughs>